안녕하세요. 한국어 강사 서은진입니다. 오늘 한국어 중급문법 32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 같이 공부할 문법은 을 테니까의 두 번째 의미입니다. 네, 이때 을 테니까는 말하는 사람의 추측을 나타내는 터와 이유의 니까가 결합된 하나가 된 형태입니다. 추측과 이유를 말을 합니다. 그리고 이때 을 테니까의 주어는 보통 2인칭, 3인칭입니다. 두 번째, 세 번째 사람, 2인칭, 3인칭입니다. 대화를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. 네, 두 사람이 지금 한국에 있습니다. 한국에서 이야기해요. 뉴욕에 있는 진수 씨에게 지금 전화해 볼까요? 대답합니다. 뉴욕은 지금 밤 12시예요. 진수 씨는 자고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나중에 하세요. 네, 진수 씨는 아마 자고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나중에 하세요. 두 문장 하나로 만들겠습니다. 진수 씨는 자고 있을 테니까 나중에 하세요. 진수 씨는 자고 있을 테니까 나중에 하세요. 네, 이유, 니까죠. 그리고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. 하나 더 보겠습니다. 교실입니다. 학생이 질문합니다. 선생님, 이번 시험이 어려울까요? 선생님, 이번 시험이 어려울 것 같아요? 질문했죠. 선생님이 대답합니다. 네, 이번 시험은 어려울 거예요. 그러니까 열심히 준비하세요. 네, 이번 시험은 어려울 테니까 열심히 준비하세요. 네, 어려울 테니까 추측과 이유입니다. 네, 형태 연습 만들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늘 공부하는 을 테니까는 동사, 형용사, 명사와 같이 말을 할 수 있습니다. 네, 받침이 없는 동사 가다는 갈 테니까. 그리고 받침이 있는 먹다, 먹을 테니까. 그리고 형용사 똑같아요. 크다, 클 테니까. 작다, 작을 테니까 입니다. 그리고 명사의 이다죠. 휴가, 휴가예요. 네, 휴가일 테니까. 방학, 방학이에요. 방학일 테니까. 네, 이렇게 명사는 받침이 없어요, 있어요. 모두 일 테니까로 연결하면 됩니다. 네, 문장을 조금 더 보겠습니다. 오늘 오후에 비가 올 테니까 우산을 가져가세요. 오후에 비가 올 테니까 우산을 가져가세요.
길이 막힐 테니까 지하철로 갑시다. 길이 막힐 테니까 지하철로 갑시다. 제주도는 여름에 더울 테니까 가을에 갈까요? 제주도는 여름에 더울 테니까 가을에 갈까요? 아이가 혼자 길을 못 찾을 테니까 제가 같이 갈게요. 아이가 혼자 길을 못 찾을 테니까 제가 같이 갈게요. 진수 씨, 어제 이사해서 힘들었을 테니까 오늘은 쉬세요. 진수 씨, 어제 이사해서 힘들었을 테니까 오늘은 쉬세요. 네, 어제예요. 그래서 힘들었을 테니까 이렇게 과거형 플러스 을 테니까도 말을 할 수 있습니다. 네, 여기 테니까 뒤에 문장 한번 볼까요? 으세요. 같이 합시다. 같이 할까요? 제가 뭐뭐 할게요. 네, 으세요. 이런 표현들과 많이 이야기를 할 수 있죠. 그래서 요거 뭐로 바꿀 수 있죠? 을 텐데로 바꿀 수 있습니다. 우리가 을 텐데도 공부를 했어요. 이거 잘 모르시는 분은 지난 시간 영상 한번 찾아서 을 테니까 공부하세요. 을 테니까, 을 테니까와 을 텐데 이렇게 두 개 바꾸어서 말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럼 대화 한번 만들어 볼까요? 네, 가가 말합니다. 음식이 모자랄 것 같은데요. 네, 모자라다. 네, 근데 음식이 이렇게 많이 있어요. 그래서 나 대답합니다. 이 정도면, 네, 이 정도면 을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 이 정도면 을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 네, 여러분 생각해 보셨어요? 네, 이 정도면 모자라다, 모자라지 않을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 이 정도면 모자라지 않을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 네, 그리고 두 번째, 내일 영화 보러 갈까요? 네, 대답합니다. 내일은 주말이라서, 주말이니까 이렇게 이런 상황이죠. 다음에 보러 갑시다. 내일은 주말이라서 을 테니까 다음에 보러 갑시다. 네, 생각해 보셨죠? 내일은 주말이라서 사람이 많을 테니까 다음에 보러 갑시다. 내일은 주말이라서 사람이 많을 테니까 다음에 보러 갑시다. 세 번째, 네, 다녀오겠습니다. 네, 외출할 때, 밖에 나갈 때 집에 있는 사람에게 하는 인사죠. 다녀오겠습니다. 네, 저녁에 네, 아마 이렇게 되니까 우산 가져가세요. 저녁에 비가 올 테니까 우산 가져가세요. 네, 이렇게 말을 했고요. 마지막 4번입니다. 이 일은 안나 씨에게 부탁을 할까요? 네, 이 일은 안나 씨에게 부탁할까요? 네, 그런데 안나 씨 어때요? 안나 씨도 일이 많아서 을 테니까 다른 사람에게 부탁하는 게 어때요? 네, 안나 씨도 일이 많아서 바쁠 테니까 다른 사람에게 부탁하는 게 어때요? 안나 씨도 일이 많아서 바쁠 테니까 다른 사람한테 부탁하세요. 그죠? 네, 이렇게 을 테니까로 대화까지 만들어 봤는데 우리가 지난 시간에 텐데도 공부를 했죠. 두 개 바꾸어서 테니까와 바꾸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또 사용할 수 없어요도 있어요. 그거 좀 비교해 보겠습니다. 오늘 공부한 동사, 형용사, 명사의 을 테니까는 그 터, 추측의 터와 그러니까, 이유의 그러니까가 하나가 된 거예요. 그리고 우리가 지난 시간에 공부한 을 텐데, 텐데는 그 추측의 터와 그런데, 그런데 아시죠? 그게 하나가 된 거예요. 그래서 그러니까 뭐 텐데로 바꾸어서 말할 수 있는 상황. 네, 보통 추측이고요. 길이 막힐 테니까 지하철을 타세요. 지하철 타는 게 어때요? 지하철을 탈까요? 지하철을 탑시다. 네, 이렇게 을 테니까 뒤에 세요, 뭐뭐 하는 게 어때요? 같이 할까요? 합시다. 이때 네, 길이 막힐 텐데, 텐데로 바꾸어서 말할 수 있습니다. 두 개 바꿔서 말을 해도 괜찮습니다. 그런데 바꿔 쓸 수 없는 경우, 없는 상황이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을 테니까 다음 문장에 고맙다, 감사하다, 미안하다, 죄송하다, 걱정이다. 네, 이거 말하지 않습니다. 네, 말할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이때는 항상 텐데만 사용해야 해요. 예를 들면 바쁠 텐데 와줘서 고마워요. 바쁠 텐데 고마워요. 바쁠 텐데 감사합니다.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. 또 바쁠 텐데 부탁해서 미안해요. 죄송합니다. 바쁠 텐데 미안해요. 죄송합니다. 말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시험이 어려울 텐데 걱정이에요. 네, 이렇게 걱정을 말을 할 때에는 텐데를 사용해야 해요. 네, 시험이 어려울 텐데 걱정이에요. 네, 테니까 이 경우에 사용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또 볼게요.
오후에 비가 올 테니까 우산을 가져왔어요. 네, 이렇게 테니까 뒤에 이렇게 질문은 잘 하지 않습니다. 네, 질문 말하지 않고 이때도 비가 올 텐데 우산을 가져왔어요. 이렇게 질문을 말할 때는 텐데로 말을 하면 좋아요. 네, 괜찮죠? 네, 요거 고맙다, 감사하다부터 질문까지는 테니까로 잘 말하지 않습니다. 이때는 텐데, 을 텐데로 말을 해주세요. 그리고 또 하나가 있는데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운 제가 뭐뭐 할 테니까 의도에 을 테니까가 있었어요. 이때는 동사만 말을 했죠. 예를 들어서 제가 요리할 테니까 NDC 청소하세요. 그래서 제가 무엇 무엇을 할 테니까 이건 추측이 아니고 의도, 계획, 의지입니다. 이것은 텐데로 말하지 않습니다. 네, 텐데로 말할 수 없어요. 네, 좀 어려운데 이렇게 비교를 해봤고요. 그럼 여러분이 언제 테니까 언제 텐데로 문장을 만들면 좋은지 조금 연습을 같이 더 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주말에는 극장이 사람이 많을 거예요. 아, 네, 영화표를 예매했어요. 네, 영화표를 예매했어요. 이거 결과 나의 어떤 이유가 있어서 한 거죠. 그래서 이건 이유예요. 뭐가 좋을까요? 테니까가 좋을까요? 텐데가 좋을까요? 네. 많을 테니까가 더 좋습니다. 이유, 그리고 이런 이유가 있어서 나는 이런 행동을 했다. 이때는 많을 테니까가 더 좋아요. 그런데 주말에는 극장에 사람이 많을 거예요. 영화표를 예매 안 했어요. 네, 이거는 영화표 예매 안 했어요. 그 이유가 극장에 사람이 많을 거예요. 이유가 아니죠. 그래서 이때는 많을 텐데, 많을 텐데가 좋아요. 네, 이거 테니까 텐데 비교 조금 돼요? 괜찮으세요? 네, 그리고 또 하나 볼게요. 주말이라서 영화표가 없을 거예요. 어떡하지요? 어떡하지요? 네, 뒤에 질문 있습니다. 그러니까 테니까예요, 텐데예요? 네, 텐데죠. 네, 이 뒤에 질문이 있을 때는 텐데가 좋아요. 그래서 주말이라서 영화표가 없을 텐데 어떡하지요? 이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또 제가 영화표를 살 거예요. 안나 씨는 팝콘하고 콜라를 사주세요. 네, 제가, 그리고 여기 동사 뭐뭐 할 거예요. 네, 당신은 뭐뭐 하세요네요. 그럼 테니까예요, 텐데예요?
테니까가 더 좋죠. 제가 영화표를 살 테니까 안나 씨는 팝콘하고 콜라를 사주세요. 그리고 아이들은 피자를 좋아할 거예요. 네, 피자를 사왔어요. 네, 피자를 사왔어요. 그 이유가 확실히 이렇게 있죠. 이유니까 네, 뭐가 더 좋다? 그렇죠. 테니까가 더 좋아요. 아이들은 피자를 좋아할 테니까 피자를 사왔어요. 네. 그리고 아이들은 피자를 좋아할 거예요. 어른들은 뭐를 좋아할까요? 네, 요거 질문이죠. 질문입니다. 그러면 테니까예요, 텐데예요? 텐데죠. 아이들은 피자를 좋아할 텐데 어른들은 뭘 좋아할까요? 이렇게 하고요. 또 진수가 혼자 그 일을 할 수 없을 거예요. 걱정이에요. 네, 여기 걱정이에요가 나왔어요. 그럼 테니까예요, 텐데예요? 네, 텐데죠. 진수 씨가 혼자 그 일을 할 수 없을 텐데 걱정이에요 라고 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, 진수 씨가 혼자 그 일을 할 수 없을 거예요. 우리가 도와줍시다. 우리가 같이 합시다. 네, 이게 있어요. 그러면 테니까예요, 텐데예요? 두 개 다 말할 수 있어요. 그렇죠? 왜요? 여기 같이 합시다. 우리가 도와줍시다가 있어요. 그러면 네, 테니까도 괜찮고 텐데도 괜찮아요. 그래서 진수가 혼자 그 일을 할 수 없을 테니까 우리가 도와줍시다. 진수 씨가 혼자 그 일을 할 수 없을 텐데 우리가 도와줍시다. 두 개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네, 오늘은 사실 을 테니까, 동사 형용사 을 테니까 하고 또 텐데도 조금 다시 공부해서 비교를 해봤어요. 그래서 시간이 좀 많이 길어졌어요. 여러분 오늘 수고 많이 하셨고요. 다음 시간에는 또 새로운 문법으로 같이 공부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안녕.